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중기씨 십팔 기 안예담, 이다운, 조재윤, 최윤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중소기업의 유통 판로에 대하여 소개하고자 합니다. 중소기업은 상대적으로 낮은 인지도로 인하여 거래처의 재화를 납품하는 과정에 있어 제품을 판매할 판로를 확보하는 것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번 영상에서는 중소기업의 판로 개척과 관련된 중소기업중앙회의 지원 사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우선 첫 번째는 중소기업중앙회와 홈앤쇼핑의 협약입니다. 해당 협약은 소기업, 소상공인들의 판로 및 복지 증진을 위하여 중소기업중앙회와 홈앤쇼핑이 체결한 협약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오프라인 판매가 주춤해진 노란우산 가입 소기업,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요. 노란우산 제도란 사업주의 퇴직금을 위한 공제제도를 의미합니다. 홈앤쇼핑 모바일 입점 방법을 안내하고 입점 시 이 년간 보증보험료를 면제해주며 매출 수수료율을 할인해줄 뿐만 아니라 중기 전용관인 도미솔샵에 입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고 노란우산 기획전 개최 등의 소기업 소상공인을 위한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중소기업중앙회와 롯데쇼핑의 상생협력 사업의 일환인 중소기업 상생관 드림플라자입니다. 중소기업 상생관은 유통 전문기업인 롯데쇼핑의 유통 채널을 활용하여 우수 중소기업 제품을 홍보하고 판매할 수 있는 좋은 상생 모델입니다. 드림플라자는 이천십사 년 칠월부터 롯데백화점 본점, 잠실점, 영등포점, 부산 본점 등 네 개 점포에서 상설 운영되고 있는 중소기업 전용 편집 매장으로서 총 스물일곱 개의 중소기업 브랜드가 입점되어 있습니다. 품평회를 통해 최종 선정된 중소기업에는 이십 퍼센트 내외의 판매 수수료를 적용하고 인테리어비, 인건비, 판촉비 등을 면제하는 등 다양한 우대 조건이 적용된다는 혜택이 존재합니다. 지금까지 중소기업의 판로 개척을 지원하는 중소기업중앙회의 사업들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중소기업중앙회가 중소기업의 판로 개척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는 만큼 중소기업도 쉽게 판로를 확보할 수 있는 환경이 하루빨리 마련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